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조영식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고마우신 아버지시여, 오늘도 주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하옵나이다. 어제 홍희숙 집사님을 잘 품어주셔서 모든 일이 잘 진행되었음을 감사 올리오며, 오늘도 그와, 그와 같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각자의 몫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이여 지켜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조차 우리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께 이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어, 기도 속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고 홍인숙 집사님의 그 장례 일정에 하나님의 은혜로 또 여러분의 기도 덕분으로 잘 마치게 된 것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각 시대의 대쟁, 대쟁투 십이 장 프랑스에서의 종교개혁 첫 번째 부분을 함께 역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과 스위스에서 진행된 종교개혁. 어, 독일의 종교개혁의 승리를 나타내었던 스파이어스의 항의와 아우스부르크의 신앙 고백에 뒤이어 여러 해 동안 투쟁과 암흑이 계속되었습니다. 내부의 분열로 말미암아 약해졌을 뿐 아니라 강력한 적의 끈질긴 공격에 시달린 프로테스탄트주의는 완전히 넘어질 운명에 처한 듯이 보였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피로써 그들의 증거를 인쳤습니다. 내란이 일어나고 개혁운동은 그 지도자 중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배반을 당하였습니다. 개혁파 측의 가장 존귀한 제후들이 황제의 손에 넘어가서 포, 어, 포로로서 이성에서 저성으로 끌려다녔습니다. 그러나 승리한 듯이 보였던 그 순간에 황제는 패배를 당하였습니다. 그는 사로잡아 놓은 포로들이 그의 손에서 빠져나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가 일생의 욕망으로 삼고 멸절시키고자 한 그 교리를 마침내 묵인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른바 이단을 박멸하기 위하여 자기의 나라, 재산, 생명까지도 걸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군인으로 전쟁으로 피로해졌고 국고는 바닥이 났고 국내 각처는 반란으로 위협을 받고 있는 반면 그가 진압하고자 헛되이 노력하고 있었던, 어, 개혁주의는 각처에서 세력을 확장해 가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칼 오 세는 절대자의 권능에 대항하여 싸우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황제는 암흑을 깨뜨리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려고 노력하였던 것입니다. 그의 목적은 달성하지 못하였고 여러 해 동안의 전쟁으로 필요해진 조로한 황제는 퇴위하여 수도원에 묻혀 살게 되었습니다. 스위스에도 독일에서와 같이 종교개혁의 암흑시대가 왔습니다. 많은 주들은 개혁주의를 받아들였으나 그렇지 아니한 주들은 맹목적으로 로마교의 신주를 고수하였습니다. 스위스에서는 쯔빙글리가 개혁을 했다고 저희가 전에 같이 역사를 살펴봤었죠. 근데 그 스위스에도 이제 암흑이 시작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진리를 받아들이기를 갈망한 사람들에 대한 그들의 핍박으로 드디어 내란이 일어났습니다. 한편에서는 어, 종교개혁을 따랐고요. 한편에서는 그것을 반대하고, 그러자 그 두, 그 나라에서 서로 이제 싸움이 일어났던 것이죠. 찌빙글리와 또 종교개혁에 그와 함께 연합했던 많은 동지들이 카펠의 혈전에서 전사하였습니다. 드디어 반대파와 또 찬성하는 사람들이 서로 혈전을 벌이게 된 것이죠. 이 두려운 재난에 압도당한 에콜람파디우스도 얼마 후에 죽었습니다. 로마는 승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곳에서 일찍이 잃어버렸던 것을 회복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영원전부터 목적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업과 당신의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여기에 우리 희망이 있는 거죠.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우리의 어, 이해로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렇게 구하지 않으실까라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목적을 갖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당신의 손을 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나라에서 개혁 사업을 추진할 일꾼들을 일으키셨습니다. 프랑스에서의 개혁운동의 선구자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루터가 개혁자로서 일반에게 알려지기 전에 프랑스에서는 이미 날이 밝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루터보다 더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빛을 깨달은 최초의 사람은 파리 대학의 박식한 교수 레포브로였습니다. 어, 그는 나이 많은 사람으로 열성이 있고 아주 진실한 법왕교도였습니다. 캐톨릭이었다는 것이죠. 그는 고대 문학을 연구하는 중에 성경에 마음이 끌렸고 그것을 학생들에게 소개하였습니다.
레페브로는 열심 있는 성도 숭배자였으며 또 그는 성도와 순례자들의 역사를 편집해서 교회의 성도전을 만들고자 계획하였습니다. 그 일은 엄청난 노력이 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상당히 진척되었을 때 성경에서 유력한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나서 그는 그런 목적으로 성경을 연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성경에서 많은 성도들을 찾아볼 수 있었으나 물론 로마교회의 성도의 목록에 기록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하늘의 빛은 홍수처럼 그의 마음에 흘러넘쳤습니다. 그는 놀람과 혐오감에 사로잡혀 종래 하던 일을 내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데 몰두하였습니다. 그는 거기서 찾은 귀중한 진리를 즉시 가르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어, 성도들의 역사를 기록하는 사람이었는데 성경에서 이제 믿음의 노력들, 뭐 아브라함이나 이삭, 또 요셉, 다니엘 이렇게 연구하다 보니까 성경을 읽게 되었고 성경 속에서 하늘의 빛을, 진리의 빛을 밝혀, 밝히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연구하던 것을 내어버리고 하나님의 이제 말씀 자체를 몰두해서 연구했다는 것입니다. 천오백십이 년 아직도 루터나 쯔빙글리가 개혁사업에 손을 대기 전에 레페브르는, 러페브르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는 의, 곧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시고 영생에 이르게 하시는 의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성경을 기도하면서 읽는 중에 믿음으로 말미암으니, 그 당시는 어, 천주교에서 뭘 가르쳤어요? 행함으로 말미암으니, 고행이나 자기의 어떤 행위, 선행이 뒤따르지 않는 행위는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가르쳤어요. 근데 그가 성경을 통하여 아, 우리가 행위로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서 이뤄놓으신 그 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루터가 깨달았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그것을 깨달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는 그것을 그는 또 구원의 오묘한 이치를 깨닫고 다음과 같이 부르셨습니다. 아, 이 얼마나 말할 수 없이 놀라운 교환이냐. 무죄한 분이 죄인으로 선고를 받고 죄인이 자유의 몸을 얻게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의 신분과 우리 죄인의 신분이 어떻게 해요? 바뀌어진 거예요. 대치라고 그러죠. 그래서 예수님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죄인들이 자유함을 얻는 그것을 깨닫고 부르셨던 것이죠. 축복받은 분이 저주를 받고 저주받은 우리가 축복을 받는다. 생명의 임금이 죽고 죽은 자가 살아난다. 영광의 주께서 암흑 속에 잠기시고 허물과 치욕밖에 알지 못하는 자가 우리들이죠. 그 얼굴에 영광을 나타내게 된다. 구원의 영광은 온전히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사실을 가르치는 한편 그는 또한 순종의 의무가 사람에게 지워져 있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만일 그대가 그리스도의 교회에 속한 교인이라면 그대는 그분의 몸의 한 지체이다. 만일 그대가 그분의 몸의 지체라면 그대는 하나님의 품성으로 충만한 사람이다. 아, 사람들이 만일 이 특권을 이해하게 된다면 그들은 얼마나 깨끗하고 순결하고 거룩하게 살 것인가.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의 마음속에 있는 영광, 곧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는 영광에 비하여 이 세상의 모든 영광은 참으로 하잘것없는 것으로 여기게 될 것이라고 그는 깨닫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가르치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살아계시기에 몇 사람만 통해서 이렇게 종교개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뭐 각 나라에서 쯔빙글리는 스위스에서, 루터는 독일에서 그들이 또 이 복음을 이렇게 크게 깨닫고 외치기 전에 이 러페브로를 통하여 이 프랑스에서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그 학생들에게 이 진리의 말씀을 전하도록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전에 영국에서 위클립을 통하여 또 이렇게 말씀을 전했고 또 어디에요? 그, 아, 갑자기 후스, 후스를 통하여 또 전한 것을 저희가 갑자기 나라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이렇게 우리가 복음의 역사를, 그러니까 종교 역사를 이렇게 통해서 연구하게 되는데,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각 시대 서로 연결해서 우리가 하자라고 이렇게 이들이 서로 연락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을 깨우치시고 또 증거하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저희가 어, 종교는 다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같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천주교에도 또 장로교회도 감리교회도 침례교회도 또 저희 교회도 순복음교회도 각각 말씀을 사모하고 진리를 사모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들을 이 마지막 때 하나로 성령의 역사로 인하여 그들을 하나로 연결시킨다고 말씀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에는 이 우리에 속한 양들이 있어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 부리로 인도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그 인도함을 따라 주님께 연결되는, 그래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귀한 종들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보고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송숙복 집사님부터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송숙복 집사님.
네. 우리 마음속의 영광은 육신의 영광, 볼 수 있는 영광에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네, 느꼈습니다.
아멘. 그렇죠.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은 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랬죠. 보이지 않는 것이 하나님께서 더 큰 영광으로 우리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조영식 집사님.
예, 프랑스가 선진국으로 생각하고 우리가 항상 프랑스 물건을 하면은 좋다고 이렇게 패션이라든지 모든 것에 있어서 현대 문명에 있어서 프랑스의 역할이 지대한데요. 그래도 알고 보면은 서고 그 사조 속에서 어, 프랑스가 신앙 그 영적으로는 참으로 어, 달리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겠다. 그래서 우리가 종교에 대해서 어떤 선진 문물에 대해서 어, 문화가 위에서 낮은 데로 흐른다고 하지만은 그 영적인 세계에 있어서 프랑스의 이런 혁명, 또 프랑스의 혁명이 어, 공산주의와 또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그래서 신을 거부하는 이런 여러 사조들을 낳았기 때문에 우리들이 세상을 보지 말고 하늘에 더 높은 곳을 어, 지향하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어, 우리가 지금 지성인이라고 하는 그 시대의 사조를 이끌고 있는 그런 지성인들과 또 요즘에 어, 성에 대한 문제, 남녀와 여성에 대한 그 성 문제, 평등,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 동성애 이런 문제까지 다 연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는 어, 세상적인 것을 찾지 말고 우리 오직 하늘의 가장 높고 거룩한 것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 해봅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보다 너무 앞서 나가셔서 많은 것을 <laughs> 알고 계신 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앞으로 더 점점 저희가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네, 정봉욱 아버님.
네, 저 어, 개신교에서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것을 어, 저기 예배 때 사용하는 데도 있는데 그 사도신경에 로마 총독 빌라도 얘기가 나와요.
예. 예.
근데 그 로마 총독은 사실은 로마 자체에 있었던 건 아니고 예, 유대 지방에 거정 와서 어, 그 관할을 했던 정치인인데 빌라도 총, 총독에 대한 책임을 우리는 사도신경에서 많이들 어, 운의했는데 그 사도 빌라도 총독 이전에 로마 이전에 에, 그리스 알렉산더라고 하는 곳에서 칠십 인이 엮은 어, 성서가 있는데 칠십 인 역이라고 현재 우리 네, 그 우리 현 저기 개신교에서 사용하는 그 성경 번역이요.
칠십 인역. 예, 예.
그게 있었는데 그것이 그리, 그리스 문화 알렉산더라고 하는 것이 아프리카 쪽에 치우쳐 있지만은 사실은 그 그리스 문명이 저기 발달했던 도시로서 거기에서 그 칠십 인의 성경이 번역된 것을 현재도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걸로 봐가지고 히브리 문화를 올바르게 받아들인 에, 그 그리스 문화, 또 그 그리스 문화는 어, 문명, 문명의 대표적인 그 저 학문을 세운 그런 어, 문화 문화 국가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개신교가 이렇게 음, 발전하고 있지 않는가 해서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네, 감사합니다. 예, 성경 맞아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이 구약 성경이 그 알렉산드리아에서, 그리스의 알렉산드리아에서 이제 누구예요? 랍비들이 가서 이제 성경을 번역한 것을 저희가 구약 쓰고 있죠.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히브리 사상이 이렇게 뭐야 헬레니즘의 문화를 영향을 받아서 좋은 것도 많이 많이 전 세계적으로 퍼진 것도 있지만 문제는 그 헬레니즘 사상, 이원론 사상이 성경에 그대로 유입돼서 사람이 죽으면 어, 성경에서는 잠잔다라고 얘기했는데 거기서는 거의 영혼이 살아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런 영향력을 끼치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또 그렇게 역사를 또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윤장로님.
예, 어, 오늘 말씀에도 저는 그 츠빙글리는 개혁을 했다가 얼마 오래 못하고 또 예, 그 캐톨릭을 지지하는 이런 파와 그다음에 종교개혁하는 파가 이렇게 싸움을 벌이고 그 전장에서 이제 죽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그 캐톨릭과 이제 종교개혁하는 사람들이 이제 싸우는 부딪히는 일들이 계속 있어요. 독일도 내분이 있어가지고 거기 이제 그 서로 전쟁을 하면서 많이 약해졌고, 그리고 그 종교개혁자들도 많이 죽고 그랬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그 영원 전부터 목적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어, 당신의 사업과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셨다 이렇게 기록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지금에 와서도 어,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많은 어려움들과 또 이런 그 힘, 곤란한 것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는 그런 말씀에 우리가 힘을 얻고 열심히 어, 믿음 안에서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여기 천오백십이 년, 그러니까 루터가 천오백십구 년에 그 구십오 개 조항을 내걸었잖아요.
십구 년.
근데 그것보다 먼저죠. 천오백십이 년 아직도 루터나 쯔빙글리가 개혁 사업에 손을 대기 전에 러페브르는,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러페브르가 먼저 이렇게 종교개혁했다는 거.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는 의, 곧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시고 영성에 이르게 하시는 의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기록하였다는 거. 어, 우리가 누가 먼저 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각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진리를 사모하는 사람들을 일깨워서 이 종교개혁의 역사를 이뤄나갔다는 거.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저희도 남들이 알아주든 못 알아주든 우리 각자 있는 곳에서 우리가 깨달은 것을 어떻게 돼요? 증거하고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증거하면서 기도할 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거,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남이 알아주든 못 알아주든 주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우리가 또 빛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역사를 통하여 저희에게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어, 때로는 사람들이 알아듣지 않는다 할지라도 자기 있는 곳에서 주님의 말씀을 연구하며 정말 우리가 인간의 행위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 마련하신 그 의를 믿음으로 구원함에 이른다는 이 놀라운 종교개혁에 동참하였던 분들을 보게 됩니다. 주님, 저희들도 다른 사람이 알아주든 못 알아주든 우리가 우리 있는 곳에서 그 믿음의 노독들이 주님께 충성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주변 사람, 가족과 이웃들에게 이 생명의 빛을 전하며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너무 지극히 당연한 것을 이 사회가 점점 잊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밝히 증거함으로 사람들을 일깨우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저희들 되도록 오늘도 성령 충만하심으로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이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 안에 주님의 아름다운 형상을 회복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또 슬픔을 당한 홍인숙 집사님 가족분들 그 마음을 부활의 소망으로 위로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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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또 오늘도 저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